네, 안녕하세요. 라움입니다. 제가 오늘 할 <clears throat> 게임은요, 클래시 오브 클랜이라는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은 예전에, 요즘도 많이 인기 있나요? 요즘, 어쨌든 저번에, 예전에 인기 많은 걸로 아는데요. 일단 저는 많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4월입니다. 힘드네요. 어쨌든 제가 앞으로 이런 게임을 자주 할 계획입니다. 많이 봐주시고요. 어쨌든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공격을 털러 해야 되는데 아직 못했네요. 네, 이것들을 많이 업그레이드해야 되는데, 네, 제 현질은 안 하고 한번 플레이하려고요. 예전에 현질 많이 했다가 재미없어서 했는데, 어쨌든 아직 안 됐네요. 전 성격이 급한 편이라 기다리기 귀찮지만 기다려보겠습니다. 제가 이 진으로 하는 건요, 이딴 짓 하지 마세요. 요즘 안 했다가 했는데, 여기 있다. 못 이겨요, 이거는. 고블린으로만 계속 준비했다면 야, 자원만 털고 치면 되는데. 다 망하고 실패. 제가 나중에 모아서 한번 클랜을 지어볼까 합니다. 클랜 나중에 지을 때 좀 많이 봐주세요. 제가 나중에 이 게임을 많이 했대요. 해결 방법, 그러니까, 좀 <clears throat> 어떻게 해야 될지 조언을 좀 얻어야 될 것 같아서, 만약 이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오면, 아니 올라갈 건데 유튜브에서 댓글로 꼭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땐 바로 끝은 아니고요. 힐러 없고요. 드래곤 없고요. 약탈령 법사. 봐보겠습니다. 영상. 오, 와, 이거 뭐, 와, 역시 이게 지금, 와, 기본 캐릭을 참 열심히 하네요. 기본 캐릭을 엄청 하네요. 3업되어 있는 바바리안으로. 자원도 생각보다 괜찮죠. 여기 사방으로 박격포를 많이 못하네요. 좋습니다. 아, 제가 이럴 만한 실력은 안 되지만 그래도 예전엔 잘 됐거든요. 여기 수박이네요. 그냥 끝난 것 같네요. 아, 시간 문제인가요? 제가 한 번도 안 봤는데 끝나군요. 야, 이걸 이기네. 아니, 당연히 이기는 거죠. 지금 할 건 없는 것 같네요. 오, 아처를 줬네요. 귀찮아. 간다. 아, 심심한데 오랜만에 털어볼까요? 아쉬운데. <clears throat> 근데 자원이 다 앞에 있는 그런 꿀 빨려고 하는데요. 여기도 자원 많은 곳을 털려고 합니다. 다 자기가 다 털, 저걸 자기가 다 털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꿀자리 찾기 어렵네요. 아, 트로피라도 노려봐야 되나. 오, 사회적으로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. 잠깐만.
아, 이거 망했네. 여러분 이딴 짓을 하지 마세요. 이렇게 조금 정리되면 약간이라도 쉬어줘요. 이쪽도 세대 안 하네. 뭐 어차피 약탈 목적으로 할게요. 그럼 보여줘요. 이딴 짓을 하면 안 돼요, 여러분. 전 그냥 빨리 살려고 보여드리는 겁니다. 맛집도 아닌데 다. 맛집은 나중에 털어드릴게요. 어차피 이건 이제 좀 아닌데. 아쉽네요. 분명히 이겨야죠. 진짜 지는 거야, 이거? 이걸 지는 건 오반데. <laughs> 이거 한 대 치는데, 이거 말도 안 되는데, 설마 이걸 아, 제발, 한 대만 때려라. 여러분들 원래 이렇게 쫙 깔고 방어 먼저 때려야 되는데, 실수했네요. 그래도 넉넉한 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 클랜이 없어서 100% 무리고요. 그래도 50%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먼저 부술게요. 아, 이거. 와, 이걸 죽네. 아, 진짜 이거 불이득인디. 뭐랑 어차피 질게 밀리니까. 브론즈 1이네요. 죄송합니다. 이거. 근데 어쨌든 제가 하려는 이유는요, 이단 짓이 아니라, 뭐라 해야 되지?
근데 54,000. 제가 뭘 하려는지 까먹었네요. 어쨌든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.